강세장은 이제 비관 속에서 이제 태어나서, 네, 회의 속에서 자라고, 네, 낙관 속에서 성숙하고 행복 속에서 이제 죽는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제넥신, 코드번호는 공구오칠공공입니다. 네, 현재 시각은 구월 구일 목요일 세 시 오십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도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게 될 것 같고, 참 힘들죠? 네, 여러분들. 네, 힘들고 저 역시도 이제 리뷰하는 사람으로서 뭐 이렇게 등락폭이 좀 있으면 그래도 좀 다행인데, 아직까지 어떤 시그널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는, 예, 주목을 하는 구간이기도 하고, 일단 개인적으로는 뭐 제 생각은 뭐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네, 크게 변한 건 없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주요 매물대를 좀 활용해 보이는 게 괜찮아 보인다. 네, 뭐 이런 데서 좀 약간 중장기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자리들, 네, 이런 자리들은 어, 좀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 아니면 여기거든요. 제가 볼 때는요. 여기 아니면 여기에서 이제 반등을 강하게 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매물대가 상당히 좀 많이 겹쳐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라고 해서 뭐 급하게 지켜볼 필요는 없지만, 어찌되었든 주요 매물대, 예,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매물대거나 아니면은 좀 내가 중장기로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런 말을 제가 가장 많이 좋아하는, 제가 가장 이제 투자할 때, 예, 많이 가슴에 새기면서 좀 항상 좀 힘들 때마다, 어, 아니면 내가 뭔가 탐욕에 찌들어 있을 때마다, 어, 혼자서 이제 케어를 할 때 이제 되뇌이는 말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강세, 주가가 결국에 강세를 보인다. 결국에 얘가 이렇게 올랐잖아요. 예, 근데 사실 이렇게 올라간 때 여런 데나 아니면 여런 데는 사실 그런, 결국에는 사람들이 이제 비관 속에 이제 사로잡혀 있는 구간이죠. 왜냐면은 주가가 이때도 하락을 꾸준히 했고, 아, 얘는 이제 못 올라간다. 약간 희망을 잃었을 때 이제 결국에 시세가 나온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강세장은 이제 비관 속에서 이제 태어나서, 네, 회의 속에서 자라고, 낙관 속에서 성숙해서, 예, 낙관 속에서 이렇게 성숙하고 행복 속에서 이제 죽는다. 예, 그런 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은 어, 사람들이 어, 비관적으로 가장 크게, 최고로 비관적일 때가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이다라고 이제 투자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트레이딩은 좀 다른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투자 같은 경우에 내가 투자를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뭐 제가 볼 때는 이때나 이때나 뭐 이때나 뭐 비슷한 펀드멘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때 사는 게 좋겠죠. 근데 사실 이때 사기에는 참 힘들단 말이에요. 예.
뭐 사실 근데 이게 이때 샀으면 됐지. 그러면 아, 돈 많이 벌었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 네, 여기. 굳이 여기서 생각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뭔가 좀 다지고 나서, 어, 잡아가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좀 생각은 해둘 필요는 있어요. 너무 비관적인, 사람들이 다 비관적으로, 제가 이제 그 제넥신을 봤을 때 그렇게 막 비관적이라고 생각은 안 들긴 하는데 너무 주가를 억지로 끌어내리는 느낌도 있어요. 네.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볼 때는요. 제넥신 치면은 오늘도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두 시 이십일 분에 나왔습니다. 인니 파트너사 칼베파르마 코로나 백신 연내 상용화 의지 굳건. 사실 코로나 백신 이 상, 삼 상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왜 주가가 여기 있어야 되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고, 물론 최근에 이슈도 있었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돌파 감염 차단용 개발에 있어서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잘 판단했다라고 이제 제넥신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뭐 사람들마다 뭐 관점은 틀리겠지만, 어, 모멘텀은 나쁜, 어떻게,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주가가 또 상승 모멘텀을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잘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제약사 칼베파르마가 다시 한번 연내 상용화 의지를, 어, 다졌다. 어떻게 보면 연내 상용화를 한다라고 하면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내년 상반기에 상용화잖아요. 예, 예상이. 근데 어떻게 보면 연내 상용화를 한다? 그러면 더 빠른 거일 수도 있는데, 예, 그리고 얘네들은 또 제넥신이랑 칼베파르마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임상 삼 상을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비교 임상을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렇게 봤을 때는 나쁜 모멘텀은 아니라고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앞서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베르나르도 이사는 올해 말 도출된 임상시험 데이터를 통해 긴급사용 승인 발급을 촉진할 것이고, 해당 백신이 무상 백신으로 지정될지 등에 대한 문제는 정부가 결정할 사안이다. 인도네시아, 제넥신은 인도네시아 최대 제약사인, 어, 칼베파르마와 백신 개발 초기 단계부터 협력하면서 인도네시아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았다. 네, 최대 제약사입니다. 최대 제약사. 현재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다국적 임상 이 비 삼 상 시험을 진행하고 있고, 칼베파르마는 지난달 비피오엠으로부터 백신 후보 물질 지엑스 나인틴엔의 이 비상 삼 상의 임상시험을 수행하기 위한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국내 제약사인 제넥신은 바이넥스, 이거 안 보이겠죠? 네.
네, 백제 백신연구소, 제넨바이오, 한국과학기술원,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후보 물질이고, 네. 음, 그리고 칼베파르마가 소유한 시설에서 백신을 유통하기 위한 포장 마감 공정을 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 아, 이렇게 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저는 그렇게 막 나쁘게 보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사실 지나고 나면은 쉬운 자리인데 여기서 매수 잡기가 쉽진 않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만약에 여기가 저점이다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저도 뭐 몰빵을 할 텐데, 이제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가 저점이다고 하, 하더라도 뭐 이, 이처럼 이제 다지면 다지는 경우도 있고 바닥을 다지는 경우도 있고 뭐 V자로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네. 그 두, 이, 이거냐, 일 번 시나리오냐, 이 번 시나리오냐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는 뭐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달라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뭐 그런 관점으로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뭔가 좀 주가의, 주가가 좀 변화를 받는 움직임을 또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거에 맞게 또 리뷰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참 이게 그래요. 예. 뭔가 시그널 자체는 그렇게 나쁜 시그널은 아니거든요. 일봉상 이런 캔들들을 보면은 시그널 나쁘진 않는데, 사실 여러 차례 당하다 보니까 여러 차례 이제 여기서도 어떤 사람들은 기대를 했을 것이고, 와, 여기가 이제 전, 진짜 저점 나왔다, 여기, 여기를 저점 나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와, 여기 이제 이렇게 다졌으니까 박스권 이후에 돌파했고 했으니까 와, 이거 진짜 이제 저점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지켜봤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저점을 깬다 보니까 아마 좀 절망적인 순간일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이제 누구, 이제는 아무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는 볼까 합니다. 누가, 누가 볼까? 뭐 댓글도 보면 그렇잖아요. 안 산다. 네. 근데 이때랑, 뭐 이때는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갔던 시, 시기고, 그때 똑같습니다. 이때랑, 이때나 아니면은 지금이나 오히려 좋아졌으면 좋아졌지 뭐 나빠졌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 뭐 이렇게 투자 관점에서 접근한다라고 하면은 항상 주가가 쌀 때 사는 게 좋, 좋긴 해요. 네. 그래야 어, 좀 유리한 포지션을 취할 수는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 말해보고 있고요. 아무튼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네, 검색하시고요.
네, 홈페이지에, 어, 웹사이트 상단에, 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은 홈페이지로 가-, 어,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화면 가운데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어, 보이시죠? 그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네, 클릭하시게 되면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어, 팔월 이십일, 팔월 십구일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 댓글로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게 될 것 같고요. 어, 김용재 소장님께서 여섯 시 오십삼 분부터 이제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주말 사이에 좀 이슈가 또 있었죠. 네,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어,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어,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스닥이나 다우지수나, 어, 세계 전반적인 증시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종목 추천이 이제 나가게 되는데요. 종목명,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함께 제시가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티엔엘, 어, 사만 이천오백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사만 삼천칠백 원, 손절가 사만 천이백 원, 그리고 영화테크 이 두 종목을 이렇게 추천이 나갔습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어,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어, 필요하신 분들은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피트레이더 밑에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네, 테마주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피씨 버전 모든 버전이 저희가 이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시장의 모든 테마를, 그리고 급등하는 테마주를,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를, 네, 한눈에 바라볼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잘 따, 이거 당연히, 어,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다운받으셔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어, 주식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